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리빙웰 30L 특대용량 에어프라이어 AF300 출시. 넉넉한 용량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새로운 나를 만나는 기회. 뷰티퓨어 헤어컬러 트리트먼트로 오늘 특별한 블루 컬러를 경험해보세요. 간편한 셀프 염색으로 아름다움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옷장 속 습기, 이제 걱정 끝. 제습왕 슈퍼코끼리가 20% 할인된 16,000원에 옷걸이형이라 편리하고 하루만에 효과를 느껴보세요. 재구매율 높은 강력 제습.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SKCAMEL 우산꽂이가 12,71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20리터 용량으로 우산 정리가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LED 3인치 4W 매입등은 가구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훈훈한 빛을 선사합니다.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고 9,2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